정부가 영남권 신공항을 새로 짓는 대신 기존 김해공항 시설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.
올해 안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추진하고 내년 중 기본 계획을 세우기로 했습니다. 김종성 기자입니다.
신공항 사전 타당성 연구 용역을 벌인 파리공항공단 엔지니어링과 국토교통부는 새 공항 대신 김해공항을 확장하는 방안이 최적의 대안이라는 결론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. 국토부는 이번 용역 결과가 항공안전과 경제성, 접근성과 환경 등 공항 입지 결정에 필요한 제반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도출된 합리적 결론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신공항 후보지 선정 이후 법적, 정치적 후폭풍도 고려했다고도 전했습니다.
영남권 전역에서 김해공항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김해공항이 영남권 거점공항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대안이라고 판단합니다.
국토부는 이를 위해 신공항 건설 대신 김해공항의 활주로와 터미널 등 공항시설을 대폭 신설하고 공항으로의 접근 교통망도 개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아울러 올해 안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추진하고 내년 중 공항개발 기본계획 수립에 착수하는 등 김해공항 확장을 위한 후속 절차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국토부는 입지평가 결과가 나온 만큼 신공항 유치 경쟁을 벌였던 지자체에 발표 결과를 대승적 차원에서 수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Yonhapnews TV 김종성입니다.